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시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던 주제인 가장 비싼 집을 소유한 톱 텐 야구 선수들에 대해 다뤄보려고 합니다. 스포츠에서 성공을 거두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이후에 어떻게 재산을 관리하고 투자하는지도 매우 중요한 문제입니다. 특히 야구 선수들은 오랜 시간 동안 활약하며 높은 수입을 올리기 때문에 그들의 자산 관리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케이비오 리그뿐만 아니라 엠엘비에서도 활동했던 유명한 선수들의 집과 자산을 살펴보고 그들이 어떻게 그들의 부를 축적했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볼까요? 십 위는 손아섭. 천구백팔십구 년 일월 십팔 일생인 손아섭은 케이비오 리그를 대표하는 교타자로 이천칠 년 롯데 자이언츠에 입단한 이후 지금까지 꾸준하고 인상적인 성과를 쌓아왔다. 케이비오 역사상 가장 꾸준한 타자 중 한 명으로 평가받으며 타율, 안타, 출루율 등 다수의 부문에서 상위권을 기록해왔다. 그는 다년간 골든글러브를 수상했을 뿐만 아니라 팬투표로 뽑히는 올스타에도 자주 이름을 올리며 변함없는 인기와 실력을 동시에 인정받았다. 손아섭의 플레이는 늘 팀에 안정감을 주며 리더십 또한 돋보인다. 그는 신인 선수들에게 자신의 훈련 루틴과 경기 준비 방식을 공유하며 팀 내에서 모범적인 선배로 존경받는다. 화려한 홈런보다는 정확하고 끈질긴 타격, 팀을 위한 희생적인 플레이로 경기 흐름을 바꾸는 그의 모습은 꾸준함의 아이콘이라는 별명에 걸맞다. 야구장에서 보여주는 성실함은 그의 사생활에서도 드러난다. 손아섭은 부동산 투자에도 높은 관심과 전략적 접근을 보이며 안정적인 재산 형성에 성공한 것으로 알려져 있다. 현재 그는 서울 강남 지역의 고급 아파트를 보유하고 있으며 해당 아파트는 약 사, 오억 원 한화 약 사십오억 원, 미화 약 삼백사십만 달러의 가치를 지닌다. 넓은 면적과 고급 인테리어, 최신식 편의시설을 갖춘 이 주거 공간은 그의 세련된 라이프 스타일을 잘 보여준다. 또한 그는 야구단의 연고지이자 고향인 부산에도 별장을 소유하고 있다. 이 별장은 약 삼억 원 한화, 약 삼십억 원, 미화 약 이백삼십만 달러 상당으로 평가되며 자연과 인접한 조용한 지역에 위치해 경기 외 시간에 휴식과 회복을 취할 수 있는 완벽한 공간이다. 부산의 이 별장은 친구 및 가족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장소로도 활용되며 그의 인간적인 면모를 엿볼 수 있는 부분이다. 스포츠 외 수익 창출에도 능한 손아섭은 여러 브랜드와의 광고 계약 및 스폰서십을 통해 막대한 부가 수입을 얻고 있다. 스포츠, 의류, 건강기능식품, 생활용품 등 다양한 분야의 기업과 협업 중이며 그의 신뢰성 있는 이미지 덕분에 광고주 사이에서의 평판도 매우 높다. 이러한 수입은 단지 경제적인 의미를 넘어 은퇴 후의 삶까지 고려한 장기적인 커리어 관리의 일환으로 해석할 수 있다. 구 위는 강정호. 천구백팔십칠 년 일월 십오일 생인 강정호는 케이비오를 넘어 메이저리그 무대에서도 실력을 입증한 한국 야구의 대표적인 선수 중 하나다. 케이비오에서는 히어로즈 현 키움 히어로즈 소속으로 활약하며 빠르게 스타 반열에 올랐고 이후 미국 메이저리그 피츠버그 파이리츠 피츠버그 파이레츠로 이적하여 이천십오 년부터 본격적으로 엠엘비 커리어를 시작했다. 엠엘비에서 그는 파워 넘치는 타격과 유연한 수비 능력을 바탕으로 현지 언론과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특히 데뷔 첫해 아시아 내야수로서는 드물게 십오 홈런 이상을 기록하며 뛰어난 공격력을 입증했다. 비록 커리어 중반 여러 논란과 부상으로 인해 고전하기도 했지만 그는 이후 케이비오로 복귀하여 다시 그라운드 위에서 뚜렷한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다. 화려한 커리어와 더불어 강정호는 뛰어난 자산 관리 능력으로도 주목받고 있다. 그는 서울 강남구에 위치한 고급 단독주택을 소유하고 있는데 이 고급 비핵가는 약 칠십억 원 미화 약 오백삼십만 달러 상당의 가치로 평가된다. 이 주택은 고급 자재로 지어졌으며 전용 피트니스룸, 실내 수영장, 홈시어터 등 다양한 고급 시설을 갖추고 있어 그의 라이프 스타일을 상징한다. 또한 그는 인천에 위치한 고급 아파트도 보유하고 있다. 이 아파트는 약 삼십억 원 미화, 약 이백삼십만 달러 상당으로 탁 트인 ocean view와 프라이빗한 구조를 자랑하며 주말이나 휴식기 때 머무는 별장 개념으로 사용된다. 도심과 가까우면서도 조용한 환경 덕분에 휴식 공간으로 최적화되어 있다. 금융투자 및 광고 활동 측면에서도 강정호는 활발하게 활동 중이다. 그는 스포츠 브랜드를 비롯해 건강기능식품, 자동차 관련 기업 등과 다양한 광고 계약을 맺으며 안정적인 외부 수익을 창출하고 있다. 특히 그의 국제 경험과 인지도는 국내외 브랜드 모두에게 매력적인 마케팅 자산으로 작용하고 있다. 팔 위는 이대호. 천구백팔십이 년 유월 이십일일 생인 이대호는 한국 프로야구 케이비오의 살아있는 전설로 오랜 시간 동안 롯데 자이언츠의 간판 타자로 활약해온 인물이다. 조선의 사 번 타자라는 별칭답게 그는 타석에서 보여준 강력한 파워와 안정된 타격 감각으로 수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아왔다. 이대호는 케이비오뿐 아니라 일본 프로야구 엔피비와 미국 메이저리그 엠엘비에서도 성공적인 커리어를 쌓았다. 일본에서는 오릭스 버팔로스와 소프트뱅크 호크스에서 뛰며 엔피비 정상급 타자로 활약했고 이천십육 년에는 엠엘비 시애틀 매리너스에 입단해 단 한 시즌 동안 십사 홈런을 기록하며 한국 타자의 존재감을 알렸다. 이후 그는 케이비오로 복귀해 롯데 자이언츠에서 현역 생활을 마무리하며 선수로서 아름다운 유종의 미를 거두었다. 선수 시절 내내 화려한 성적을 올렸던 이대호는 은퇴 후에도 부동산 자산을 통해 성공적인 제이의 인생을 이어가고 있다. 그는 서울 용산구의 고급 주택가에 위치한 대형 단독주택을 보유하고 있으며 해당 주택의 가치는 약 육십억 원 미화, 약 사백오십만 달러에 이른다. 이 집은 넓은 정원, 전용 수영장, 최신식 운동시설을 갖춘 프라이빗한 공간으로 가족과 함께 조용한 일상을 즐기기에 최적화된 환경이다. 또한 이대호는 롯데 자이언츠의 연고지인 부산에도 고급 아파트를 소유하고 있다. 이 아파트는 약 이십억 원 미화, 약 백오십만 달러 상당으로 바다 전망이 뛰어난 위치에 있으며 그는 시즌 중이거나 부산을 방문할 때 이곳에서 생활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무엇보다 이대호는 선수 시절부터 부동산 시장에 대한 안목을 갖고 체계적인 투자를 지속해온 것으로 유명하다. 서울과 부산의 개발 호재가 있는 지역에 선제적으로 투자하면서 자산 가치를 꾸준히 불려온 그의 전략은 은퇴 후 재정적 안정성을 보장하는 중요한 기반이 되었다. 일부 부동산은 임대 수익을 통해 꾸준한 현금 흐름도 창출하고 있다. 야구 실력뿐 아니라 철저한 자기관리와 미래 준비로도 귀감이 되는 이대호는 후배 선수들에게 은퇴는 또 다른 출발이라는 메시지를 몸소 보여주는 존재다. 그는 지금도 야구 팬들에게는 전설적인 사 번 타자로 또 금융 부동산 전문가들에게는 스마트한 투자자로 회자되고 있다. 칠 위는 양의지. 천구백팔십칠 년 오월 이십삼 일생인 양의지는 케이비오 리그를 대표하는 포수로 현재 두산 베어스 소속으로 활약 중이다. 케이비오 역사상 가장 뛰어난 포수 중 한 명으로 평가받으며 탁월한 수비 능력과 리드, 그리고 예상 외의 강한 타격 능력으로 팀을 승리로 이끄는 중심축 역할을 해왔다. 그는 수차례 골든글러브와 올스타에 선정되며 실력과 인기를 모두 증명해왔다. 특히 투수진을 안정시키는 리드 능력은 전 현직 선수들 사이에서도 높은 평가를 받는다. 그의 존재는 단순한 포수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두산 베어스가 케이비오 리그에서 여러 차례 우승할 수 있었던 배경 중 하나로 꼽힌다. 강한 어깨와 빠른 판단력으로 상대팀의 도루를 견제하며 타석에서는 결정적인 순간마다 중요한 한 방을 날릴 수 있는 클러치 능력까지 갖추고 있다. 양의지는 야구 실력뿐만 아니라 생활에서도 철저한 자기 관리를 통해 재산 형성에도 성공한 선수 중 하나다. 현재 그는 서울 강남구에 위치한 고급 아파트를 소유하고 있으며 이 아파트는 약 사십억 원 미화, 약 삼백만 달러의 가치를 지닌다. 넓은 실내 구조와 고급 인테리어, 최신식 보안 및 커뮤니티 시설까지 완비된 이 공간은 스포츠 스타로서의 위상에 걸맞은 주거지로 평가된다. 또한 그는 경기도 외곽에 위치한 별장형 고급 주택도 보유하고 있다. 이 부동산은 약 이십억 원 미화 약 백오십만 달러 규모로 도심의 번잡함을 피해 가족과 함께 주말을 보내거나 휴식을 취하는 용도로 사용된다. 자연 친화적인 환경과 프라이버시를 보장하는 설계는 그의 내면의 여유와 균형 잡힌 삶을 상징한다. 양의지는 다양한 브랜드와의 광고 및 후원 계약을 통해 경기 외적인 수입 또한 안정적으로 창출하고 있다. 스포츠 브랜드, 건강 관련 제품, 금융 서비스 등 여러 분야의 유명 기업들과의 협업으로 인지도를 더욱 높였으며 팬층도 넓게 확보하고 있다. 특히 그의 신뢰감 있는 이미지 덕분에 광고주 사이에서도 선호도가 높은 인물로 알려져 있다. 실력과 인성, 그리고 미래를 내다보는 향까지 갖춘 양의지는 단순히 뛰어난 야구 선수를 넘어서 진정한 스포츠 리더로 자리 잡았다. 향후 은퇴 이후에도 지도자, 해설자 혹은 투자자로서도 활약이 기대되는 인물이다. 육 위는 김하성. 천구백구십오 년 시월 십칠 일생인 김하성은 현재 메이저리그 엠엘비 샌디에이고 파드리스 산디에고 파드레스에서 활약 중인 한국 야구의 대표적인 젊은 스타다. 케이비오에서는 키움 히어로즈 소속으로 프로 데뷔 후 단기간 내에 리그 최고의 유격수로 자리 잡았으며 이천이십 년 시즌 종료 후 포스팅을 통해 엠엘비에 진출했다. 김하성은 메이저리그 데뷔 초반에는 수비 중심의 유틸리티 내야수로 활약했지만 시간이 흐르며 공격력까지 점차 향상되어 팀 내 주전으로 입지를 다졌다. 뛰어난 운동 능력, 빠른 발, 정교한 수비 범위는 엠엘비에서도 통하는 장점으로 평가받고 있으며 한국 야구 팬들뿐 아니라 미국 현지 팬들 사이에서도 인지도를 높이고 있다. 그는 현재 가장 성공 가능성이 높은 한국인 엠엘비 선수 중 하나로 손꼽히며 젊은 나이에 국제 무대에서 당당히 경쟁 중이다. 이처럼 탄탄한 커리어를 기반으로 김하성은 자산 형성 측면에서도 빠르게 안정적인 기반을 다지고 있다. 현재 그는 미국 샌디에이고 시내 중심에 위치한 고급 아파트를 소유하고 있으며 이 아파트는 약 육십억 원 미화, 약 사백오십만 달러에 달하는 가치로 평가된다. 넓은 거실과 테라스, 개인 피트니스룸과 최신식 주방시설 등 메이저리거다운 프리미엄 라이프스타일을 누릴 수 있는 공간이다. 또한 그는 케이비오에서 활약하던 시절 이미 서울 강남권에 위치한 고급 아파트를 매입해 약 삼십억 원 미화, 약 이백이십만 달러의 가치를 가진 국내 부동산 자산도 보유하고 있다. 해당 부동산은 현재 가족 거주용 혹은 향후 임대 투자용으로도 활용 가능한 유동성 높은 자산으로 평가된다. 김하성은 단순한 부동산 보유를 넘어서 향후 재정적 미래를 고려한 다양한 투자 계획도 세우고 있다. 현재 그는 스포츠 브랜드, 건강식품, 테크 분야 기업들과 다양한 스폰서 계약을 맺으며 안정적인 외부 수입원을 확보하고 있으며 향후 한국 내 부동산 투자 확대를 고려 중이다. 이미 일부 지역의 개발 호재와 트렌드를 연구하며 전문가들과 협업을 통해 중장기적 투자 전략을 구축하고 있다는 점은 그의 성숙한 재정 의식을 보여준다. 오 위는 류현진. 천구백팔십칠 년 삼월 이십오 일생인 류현진은 한국 야구 역사상 가장 성공적인 메이저리거 중 한 명이다. 한화 이글스에서 케이비오 데뷔 이후 압도적인 투구로 리그를 평정한 그는 이천십삼 년 미국 메이저리그 엠엘비로 진출하며 엘에이 다저스의 유니폼을 입었다. 이후 다저스에서 다수의 포스트 시즌을 경험했고 이천십구 년에는 엠엘비 전체 평균 자책점 일 위를 기록하며 리그 최정상급 투수로 인정받았다. 현재는 토론토 블루제이스 소속으로 활약 중인 그는 부상과 재활의 고비를 넘기며 꾸준한 경기력으로 팀에 기여하고 있다. 제구력이 뛰어나고 경기 운영 능력이 탁월해 지능형 투수라는 평가를 받고 있으며 엠엘비 올스타 선정, 사이영상 후보 진입 등 눈부신 기록을 남겼다. 그는 단지 한국 야구의 자랑을 넘어 세계 야구 무대에서 인정받은 진정한 코리안 몬스터다. 류현진은 야구 외적인 삶에서도 거물급이라는 수식어가 잘 어울린다. 그는 미국 캘리포니아 주 엘에이 베벌리힐스에 위치한 고급 주택을 소유하고 있으며 이 부동산의 가치는 약 백오십억 원 미화 약 일, 백만 달러에 달한다. 이 대저택은 넓은 대지 위에 건축된 현대적 설계의 고급 주택으로 대형 수영장, 정원, 테라스, 전용 체육시설, 홈시네마까지 갖춘 초호화 공간이다. 미국 내 한국인 스포츠 스타 중에서도 손꼽히는 자산 규모다. 또한 캐나다 토론토 블루제이스 입단 이후에는 토론토 중심가에 위치한 고급 아파트를 매입했다. 이 아파트는 약 칠십억 원 미화 약 오백만 달러 상당의 가치로 가족과 함께 머물며 시즌 중 생활하는 거주지로 사용된다. city view를 자랑하는 이곳은 보안, 커뮤니티, 편의시설이 모두 완비된 프리미엄 주거지다. 류현진은 다양한 브랜드와의 광고 및 스폰서 계약을 통해 경기 외 수익도 상당하다. 스포츠 용품 브랜드는 물론 건강기능식품, 금융, 생활용품 등 여러 분야에서 그의 신뢰도 높은 이미지가 마케팅 자산으로 작용하고 있다. 특히 그는 안정적인 재정관리를 위해 기업 투자와 부동산 운영에도 관심을 기울이며 현역 시절부터 은퇴 이후까지의 삶을 계획적으로 준비하고 있다. 사 위는 추신수. 천구백팔십이 년 칠월 십팔 일생인 추신수는 한국 야구세에 있어 상징적인 인물이다. 메이저리그 엠엘비에서 십육 시즌 이상을 활약하며 한국 야구 선수의 위상을 높인 그는 현재 케이비오의 에스에스지 랜더스 소속으로 고국 팬들과 함께하는 커리어 후반을 이어가고 있다. 추신수는 이천오 년 시애틀 메리너스에서 엠엘비에 데뷔한 후 클리블랜드 인디언스, 신시내티 레즈, 텍사스 레인저스를 거치며 장기적인 활약을 펼쳤다. 특히 텍사스와의 칠 년 총액 일억, 일억 삼천만 달러 계약은 당시 한국인 야수로서는 역대 최고액이었으며 그를 엠엘비 내 확고한 스타로 자리매김하게 했다. 정확한 선구안, 출루 능력, 그리고 파워까지 겸비한 그는 오랜 시간 팀 중심 타선에서 핵심 역할을 수행했다. 화려한 엠엘비 커리어를 마친 후 케이비오로 복귀한 추신수는 단순한 귀국이 아닌 리더의 귀환이었다. 베테랑으로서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팀 분위기를 안정시키고 후배 선수들에게 귀감이 되는 행보로 많은 팬들의 박수를 받고 있다. 야구장에서의 업적만큼이나 추신수는 자산 관리에 있어서도 철저하고 계획적인 면모를 보인다. 엠엘비에서 활약하던 시절 그는 미국 텍사스주에 위치한 대형 고급 저택을 구입했다. 이 베버리힐스 스타일의 주택은 약 백억 원 미화, 시기 백원 미화, 약 칠백오십만 달러 상당으로 평가되며 넓은 정원, 수영장, 개인 체육관, 테니스 코트 등을 갖춘 초호화 주택이다. 이곳은 추신수가 미국에서 가족과 함께 안정된 생활을 유지할 수 있었던 근거지였다. 케이비오 복귀 이후에는 서울 강남구에 위치한 고급 아파트를 새롭게 마련했다. 이 아파트는 약 오십억 원 미화, 약 삼백칠십만 달러 상당의 가치로 최신 보안 시스템, 전용 엘리베이터, 프라이빗 피트니스 시설을 갖추고 있다. 도심 속에서도 가족의 사생활과 안전을 보장할 수 있는 고급 거주지로 그의 세심한 라이프스타일 선택을 엿볼 수 있다. 이외에도 추신수는 미국과 한국의 다수의 부동산을 보유하고 있으며 은퇴 이후에도 안정적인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구조를 이미 구축해 놓은 것으로 알려져 있다. 다양한 스포츠 브랜드 및 소비자의 기업과의 광고 계약도 꾸준히 유지 중이며 엠엘비 시절 쌓은 신뢰도와 인지도는 여전히 높은 마케팅 가치를 지니고 있다. 삼 위는 박병호. 천구백팔십육 년 오월 십팔 일생인 박병호는 케이비오 리그 역사상 가장 파워풀한 타자 중 한 명으로 현재 키움 히어로즈 소속으로 활약하고 있다. 케이비오에서 수차례 홈런왕에 올랐고 타점과 장타력에서도 꾸준히 리그 최상위권을 기록하며 명실상부한 리그 최고의 거포로 인정받고 있다. 박병호는 국내에서의 성공을 바탕으로 이천십육 년 미국 메이저리그 엠엘비 미네소타 트윈스에 입단해 도전을 이어갔다. 비록 짧은 엠엘비 커리어였지만 그의 도전 정신과 야구에 대한 열정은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이후 케이비오로 복귀한 그는 여전히 위력적인 타격을 유지하며 베테랑 선수로서 팀의 중심을 지키고 있다. 그의 인생은 야구장 안에서만이 아니라 재정적으로도 강타자다운 면모를 보이고 있다. 박병호는 서울 용산구의 고급 주택가에 위치한 럭셔리 단독주택을 보유하고 있으며 이 주택은 약 오십억 원 미화, 약 삼백칠십만 달러의 가치로 평가된다. 넓은 거실과 고급 인테리어, 개인 헬스장과 실내 수영장, 그리고 가족 전용 힐링 공간까지 갖춘 이 집은 박병호의 안목 있는 삶의 방식을 보여준다. 뿐만 아니라 그는 경기도 지역의 유망 부동산에도 선제적으로 투자해왔다. 약 이십억 원 미화, 약 백오십만 달러 상당의 다세대 주택 및 상가 건물을 보유하고 있으며 현재 임대를 통해 안정적인 수익을 창출하고 있다. 이들 자산은 지역 개발 호재와 맞물려 지속적인 가치 상승이 기대되는 부동산으로 평가받는다. 박병호는 단순한 자산 보유에 그치지 않고 자산을 어떻게 운용할 것인가에 대해 진지하게 접근해온 인물이다. 부동산 전문가 및 자산관리 컨설턴트들과의 협업을 통해 재정 계획을 체계화하고 있으며 스포츠 선수로서의 수명이 제한적인 만큼 은퇴 후까지 고려한 장기 전략을 수립해가고 있다. 그의 투자 방식은 리스크를 줄이면서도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는 방향으로 신중함과 전략적 사고가 돋보인다. 이 위는 이정후. 천구백구십팔 년 시월 이십오일 생인 이정후는 케이비오 리그를 대표하는 젊은 외야수로 키움 히어로즈 소속이다. 야구 명문가 출신으로 아버지 이종범 전 케이비오 스타에 남긴 유산을 뛰어넘는 실력과 성숙함으로 한국 야구 팬들의 큰 기대를 받고 있다. 프로 데뷔 이후 그는 빠르게 리그를 장악하며 신흥 강타자로 자리매김했다. 정확한 콘택트 능력, 넓은 수비 범위, 빠른 주루 플레이까지 갖춘 이정후는 이미 수차례 골든글러브를 수상했으며 각종 타격 지표에서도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다. 이천이십이 시즌 케이비오 리그 최우수 선수 엠브이피를 수상하며 입지를 더욱 굳혔고 국내외 야구 관계자들로부터 차세대 메이저리거 후보로도 주목받고 있다. 이정후는 경기장 밖에서도 현명한 선택과 준비로 주목받고 있다. 그는 서울 서부권의 고급 주거단지에 위치한 아파트를 보유하고 있으며 이 아파트는 약 백오십 미터 규모의 최신 인테리어가 적용된 공간으로 현재 시장 가치 약 삼십오억 원 미화 약 이백육십만 달러로 평가된다. 가족과 함께 거주하며 안정적인 생활 기반을 다지고 있는 이 집은 그의 첫 번째 대형 자산으로 상징적인 의미를 갖는다. 또한 이정후는 인천에 별도의 주택을 보유하고 있다. 이곳은 약 십팔억 원 미화, 약 백사십만 달러 상당의 단독주택으로 주말 또는 휴식기 동안 머물며 재충전을 위한 공간으로 활용되고 있다. 바닷가와 가까운 입지 덕분에 조용하고 쾌적한 환경을 자랑하며 은퇴 후 가족의 별장 또는 세컨 하우스로도 가치가 높다. 광고 및 스폰서십 분야에서도 이정후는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다. 그의 신선하고 성실한 이미지 덕분에 스포츠 브랜드, 건강식품, 금융업계 등 다양한 분야의 기업들과 파트너십을 맺고 있으며 이는 연간 수십억 원에 이르는 부수입으로 이어지고 있다. 특히 제이세대 팬층과 폭넓은 공감대를 형성하고 있는 그는 브랜드들에게도 차세대 모델로서 매력적인 자산이다. 일 위는 김광현. 천구백팔십팔 년 유월 이십오 일 생인 김광현은 케이비오와 메이저리그 엠엘비를 모두 경험한 대한민국 최고의 좌완 투수 중 한 명이다. 현재 에스에스지 랜더스 소속으로 활약하고 있는 그는 단순한 에이스를 넘어 리그의 상징적인 존재로 자리 잡고 있다. 김광현은 에스케이 와이번스 시절부터 꾸준한 성적을 올리며 리그 엠브이피와 다승왕, 평균 자책점 일 위 등 수많은 개인 타이틀을 차지했다. 이후 이천이십 년 세인트루이스 카디널스 에스트 루이 카디널스와 계약하며 엠엘비 무대에 진출. 짧은 시간이었지만 탁월한 제구력과 경기 운영 능력으로 미국 현지 언론과 팬들의 호평을 받았다. 메이저리그에서의 경험은 그의 커리어에 깊이를 더해주었고 이후 케이비오 복귀 후에도 안정된 투구로 팀에 큰 기여를 하고 있다. 야구 외적으로도 김광현은 철저한 자산 관리로 화제를 모으고 있다. 그는 서울 강남구에 위치한 고급 아파트를 소유하고 있으며 이 주거 공간은 약 사십억 원 미화, 약 삼백만 달러 상당의 가치로 평가된다. 해당 아파트는 넓은 전용 면적과 고급 자재 인테리어, 첨단 보안 시스템을 갖춘 프리미엄 공간으로 그의 안정된 라이프 스타일을 뒷받침하는 중심지다. 또한 김광현은 메이저리그에서 활동하던 시절 미국 로스앤젤레스 로스앤젤레스의 고급 주택가에 위치한 대형 저택에 투자했다. 이 엘에이 소재의 별장은 약 육십억 원 미화, 약 사백오십만 달러 상당으로 넓은 정원과 수영장, 고급 인테리어를 갖춘 휴식용 공간으로 활용되고 있다. 이는 단기 체류가 아닌 장기 자산으로도 가치가 높아 미국 내 부동산 시장에서도 안정적인 투자를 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김광현은 이 외에도 서울 및 주요 광역도시에 부지를 확보하거나 상업용 부동산에 투자하는 등 다각적인 포트폴리오를 구축해왔다. 부동산 투자 외에도 금융상품, 스타트업 투자에 대한 관심도 꾸준히 이어가며 은퇴 이후를 대비한 자산 증식 전략을 지속 중이다. 특히 그는 리스크 관리에 매우 신중하며 전문가와의 긴밀한 협업을 통해 안정성과 수익성을 동시에 고려한 자산 운용 방식을 택하고 있다. 김광현은 마운드 위에서 보여주는 냉철한 승부사 기질뿐만 아니라 재정적으로도 깊이 있는 판단력과 미래지향적 사고를 겸비한 인물이다. 그는 그라운드 안팎에서 모두 일 위의 자리에 올라선 진정한 롤모델이며 후배 선수들에게는 스포츠와 삶의 균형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로 남을 것이다.